Oh, yes.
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은 지난 팔월에 큰 상향을 받아 이제야 비로소 진 사랑받는 선장이 되어주신 우리들의 해적 누나 각성 커세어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리메이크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해서 오늘 소개드리는 각성 커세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이전 영상을 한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리메이크 버전에서 역시 새롭게 바뀐 콤보 그리고 특화 설정 같은 보다 실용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You.
우선 이 직업의 특화 설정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을 가리는 소살, 그리고 선장의 명령 개시 스킬엔 각각 본공, 공속 증가 버프를 설정해주면 좋은데 선장의 명령 스킬은 강력한 삼 단 특화로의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이어서 까마귀의 표적, 그리고 해수의 유혹 스킬엔 백 어택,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설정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바람을 누비는 소살, 백병전, 돌진 스킬엔 반각, 획각 디버프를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백병 돌진의 경우엔 자체 반각 효과를 지니고 있어 빠르게 삼방화력 감소 효과를 가져갈 수 있지만 간혹 타겟팅 너머로까지 돌진해버리는 경우가 있어 조작감이 나쁘고 여기다 그 타격 범위 또한 살짝 애매한 편이라 만약 써보시고 이걸론 도저히 불편해서 반각을 못 넣겠다 하신다면 백병 돌진의 연계로 주로 사용되는 선장 출격, 백병전 제압 스킬로 바꿔 사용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또 바람을 누비는 소살 스킬은 자체 반각 디버프는 없지만 쿨 타임이 육 초로 짧은 편에 속하고 또 탄환의 폭발 범위가 제법 야물딱진 편이라 편하게 넓은 범위로의 반각을 넣을 수 있어 이렇게 설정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자비 있는 해적 누나의 콤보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태양을 가리는 소살의 사용으로 빠르게 몬공, 공속 증가 버프를 챙겨줍니다. 또 태양 소살 자체가 공중으로 점프하고 있는 중엔 충돌 무시 효과를 받을 수 있어 이때 손쉽게 백 어택 포지션을 가져갈 수도 있죠. 태양 소살의 타격이 들어갔다면 빠르게 선장 출격 스킬을 사용해주고 이어서 백병전 돌진으로까지 연계해줍니다. 이때 백병전 돌진의 사용으로 자체 방어력 감소, 그리고 특화의 반각, 획각 디버프를 넣어 빠르게 삼방어력 감소를 넣어줄 수 있고요. 다음으로 백병전 제압 스킬의 사용으로 돌진의 후딜 캔슬을 해주며 자체적으로 보유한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챙겨줍니다. 그런 다음 해적의 미덕, 해수의 유혹으로 한번 세게 긁어줌으로써 해적의 미덕 스킬이 보유한 자체 모공 증가, 그리고 해수의 유혹 스킬의 특화를 설정해둔 특수 피해 증가 버프를 가져갈 수 있고요. 이어서 슬롯으로 지정해둔 불꽃놀이 스킬을 사용하여 해적 단원들에게 버스트 콜을 요청합니다. 그리고서 다시 백 어택 포지션을 잡아주면 되는데 이때 저는 기본 횡이동기인 파도타기 스킬을 사용해 주었지만 조금 더 숙련이 되고 또 포지션 변경 중에 생기는 딜 로스를 약간이라도 줄이고픈 분들이라면 파도타기 대신 파도를 헤치는 소살을 사용하여 모든 적중 증가 버프도 함께 가져가 주시면 좋겠네요. 뒤잡기에 성공했다면 곧바로 이 친구의 극딜기인 선장의 명령 개시를 사용해줍니다. 선장의 명령은 발동 후 F키를 꾹 누르고 있어야 강력한 후속타가 발동되니 그대로 command를 쭉 유지해주시면 되고요. 또 해당 스킬의 사용으로 모든 적중 감소 디버프랑 특화로 설정해준 몬공, 공속 증가 버프도 함께 가져갈 수 있죠. 그리고서 선장의 명령 후딜을 캔슬해주기 위해 해적의 미덕 스킬을 다시 한번 사용해주는데 이때 아직 해당 스킬의 쿨이 돌아오지 않은 상태라 자체 모공 증가 버프는 재수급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 다음 까마귀의 표적을 사용해줌으로써 특화로 설정해둔 특수 피해 증가 버프를 다시 한번 수급해주고, 이어서 각커의 원거리 주딜기인 대지소살, 바람소살, 수면소살, 말려드는 와류를 순서대로 빠르게 연계해주세요. 이때 바람소살의 사용으로 특화로 설정해둔 반각, 획각 디버프를 넓은 범위의 적들에게 다시 한번 묻힐 수 있고, 말려드는 와류의 사용으로 자체 획각 디버프도 함께 가져갈 수 있죠. 또 말려드는 와류 스킬은 후방으로 이동 중엔 충돌 무시 효과를 지니고 있어서 가능하면 이때 다시 한번 백 어택 포지션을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적의 미덕, 회수의 유혹 스킬로 다시 한번 세게 긁어주는 것으로 콤보를 마무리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만약 몹들이 죽지 않았다면 해적의 미덕을 사용하여 자체 모공 증가, 회수의 유혹을 사용해줌으로써 특화의 특수 피해 증가 버프를 재수급받아 다시 콤보의 앞부분서부터 이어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커세어의 심화 스킬은 그 성능이 안 좋기로 유명합니다. 때문에 삼 차 라방기만을 제외하곤 거의 버리는 스킬이나 다름이 없죠. 하지만 그래도 함께 추천드리자면 각 순서대로 물결치는 너울, 너울 일으키기, 마레카, 낭만고래를 설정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결치는 너울, 너울 일으키기 둘 모두 단순히 전방 가드만을 보고 채택했다 보면 되는데, 그나마 물결치는 너울 스킬의 경우 십 초간 모든 방어력 증가 버프도 받을 수 있어서 방스펙이 딸린 분들은 콤보 시작 전 물결치는 너울, 마지대 돌파로 운영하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그리고 마레카, 낭만고래는 딜개수 자체도 훌륭한 편이고 무엇보다 강력한 딜링기인 마레카 스킬들과도 연계 사용이 가능하여 상황에 따라 제법 요긴하게 쓸 수 있긴 합니다. 만! 암만 그래도 각성 직업이면 각성 스킬만 쓰는 게 여러모로 편하고 좋겠죠잉? 저같은 사냥러들 입장에선 백병전 제압 스킬이 강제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외의 스킬들은 모두 피브이피 쪽으로 방향이 잡혀있기 때문이죠. 대신 이 직업만의 고유 특성인 해적단 출격에서 누구에게 비밀병기를 지어줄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삼총사, 총통으로 설정해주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타격 피해도 준수하고 꾸준한 화상 피해로 조금이나마 딜적인 측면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생존이 어려운 고난이도 사냥터에선 폭탄병 쪽의 선택도 나름 나쁘진 않겠다 싶기도 하네요. 각성 커세어의 기본 이동기는 파도타기, 마레카의 로프, 술통타기 스킬이며 사용 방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파도타기는 전방으로 경쾌한 느낌으로 미끄러지듯 이동하는 기술이며, 마레카의 로프는 바라보고 있는 방향 쪽으로 로프를 던져 고정시킨 뒤 이어서 술통타기로 고정된 로프를 따라 다시 한번 미끄러지듯 이동하는 방식인데, 복잡할 것 없이 그냥 앞 시프트만 꾹 누르고 있으면 연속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만 술통타기 자체가 횡이동 시엔 조작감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돌진기인 선장 출격, 마레카, 낭만유영, 그리고 마지대 돌파를 섞어 사용해주는 방법도 있지요.
주무기 스킬탭 하단에 위치한 회피 이동만을 제외하곤 특별히 잠궈줄 만한 스킬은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왼팔을 새로운 시대에 두고 온 샹크스 마냥 성능을 어딘가에 두고 다녔던 우리들의 해적 누나 각성 커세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난 팔월에 있은 상향 패치도 잘 받았고 그러면서 새롭게 개선된 스킬도 거지같은 하이브리드가 아닌 찐 원거리 딜링기라 여러 의미에서 성능과 컨셉을 정말 잘 살려내었다 생각합니다. 해서 앞으로는 단원들한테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진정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해적 선장이 되길 바라며 오늘 소개드린 각성 커세어의 실전 운용편을 끝으로 이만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전 다음에 또다시 재미난 꿀잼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